새로나온 발명 오. 쓰레기 처리 방법. 지금까지 채칼, 식기세척기, 양변기, 소변기를 소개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발명은 쓰레기 처리 방법에 대한 내용이며, 발명의 명칭은 쓰레기 처리장치 및 그 장치의 구동 방법입니다. 원래는 새로나온 발명 사로 표시해야 하는데 다섯 번째 발명이므로 혼동을 피하기 위해 새로나온 발명 오로 표시하겠습니다. 따라서 새로나온 발명 삼 다음이 새로나온 발명 오가 됩니다. 이 발명을 간단히 요약하면 가정을 방문하여 쓰레기를 수거해주는 회사에 대한 발명자의 상상입니다. 가정에서 쓰레기 배달 회사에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쓰레기 배달 서비스를 신청하면 배달 전문 직원이 가정을 방문해 대면 방법으로 쓰레기를 수거한 후 쓰레기를 그 집 앞에 쌓아두지 않고 회사 지하에 있는 쓰레기 임시 저장소로 가져와서 이미 가정에서 분리한 쓰레기를 임시 저장소에서 한 번 더 분리하기 때문에 분리가 정확해져서 거의 모든 재활용품을 거의 백 퍼센트 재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임시저장소에서 정확하게 분리된 쓰레기와 재활용품은 대형 박스에 채워지자마자 바로바로 소각장, 매립지, 재활용 공장 등으로 운반되기 때문에 임시저장소의 공간이 아주 클 필요가 없습니다. 만약 대면 방법으로 수거하지 않고 집 앞에 놔둔 쓰레기를 수거하게 되면 이웃집에 피해가 되므로 반드시 집안에서 쓰레기가 전달돼야 합니다. B. 이 발명의 핵심 아이디어는 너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쓰레기를 생산하므로 박리다매 효과에 의해 배달 서비스 비용이 다운에 다운이 돼서 모든 주민이 의지를 가지고 노력하면 모든 주민이 저렴한 비용으로 쓰레기도 배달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짜장면, 피자, 치킨 등의 배달은 수요가 많지 않기 때문에 배달 비용이 비싸지만 쓰레기 배달은 어마어마한 수요 때문에 배달 비용이 저렴해지는 것입니다. C. 만약 이 상상이 실현되면 모든 쓰레기 처리 과정이 컴퓨터에 기록되며 모든 쓰레기 처리 과정에 첨단 기술을 백 퍼센트 이용하기 때문에 쓰레기 처리 작업이 아주 효율적이며 주민들은 쓰레기를 볼 수 없고 많은 전염병이 예방됩니다. 또 로봇팔 등의 장비가 개발되면서 배달 작업 조건이 점점 더 좋아질 걸로 짐작됩니다. 컴퓨터에 기록된 자료들의 통계에 의해 위험이 미리 예측되기 때문에 쓰레기 대란을 사전에 미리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각 구에서 매일매일 생산되는 쓰레기의 양이 컴퓨터에 기록되며 이 데이터는 소각장, 매립지 시설 설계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가정에서 소각장 쓰레기와 매립지 쓰레기를 미리 분리하면 더 많은 인건비가 절약되므로 정부에서는 두 종류의 일반 쓰레기 봉투를 만들어야 합니다. 쓰레기 처리를 구 단위로 작게 분해하여 처리하기 때문에 쓰레기 처리가 신속 정확하게 해결됩니다. D. 짧은 시간 동안에 많은 내용을 설명할 수 없으므로 이 발명에 대해 자세하게 알고 싶은 유튜브 시청자들은 특허 등록번호 일공이 이이일일 일공삼으로 특허 명세서를 찾은 후 자세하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특허는 비즈니스 모델 특허이며 한국에서는 특허증을 받았고 유럽과 일본에서 현재 특허 심사 중입니다. 이. 삼십 리터 쓰레기 봉투가 배달되는 과정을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현재 삼십 리터 일반 쓰레기 봉투 가격이 칠백사십 원입니다. 특허 명세서에는 삼십 리터의 배달 비용을 삼백 원으로 예산했는데 삼백 원은 너무 인색하므로 우선 칠백사십 원으로 가정하겠습니다. 또 삼십 리터 봉투 표면에는 큐알코드가 새겨져 있습니다. A. 가정주부가 슈퍼마켓에서 배달 비용이 포함된 삼십 리터 일반 쓰레기 봉투를 천사백팔십 원에 구입한 후 삼십 리터의 쓰레기를 가득 채우고 나서 윗부분을 묶은 다음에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쓰레기 배달 서비스 회사에 쓰레기 배달 서비스를 신청합니다. 쓰레기 배달을 신청하는 순간 정부와 쓰레기 배달 서비스 회사의 컴퓨터에 신청자의 정보가 기록되며 가정주부는 집에서 카카오택시 맵과 같은 어플리케이션으로 배달 차량의 움직임을 모니터합니다. 이때 맵에는 도착 예상 시간이 표시됩니다. 이때 가정주부는 교통이 나빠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라도 이유를 알기 때문에 훨씬 덜 답답하게 됩니다. B. 배달 전문 직원은 가정을 방문하여 대면 방법으로 삼십 리터를 전달받은 후 그 집 앞에서 봉투의 큐알코드와 그 큐알코드에 해당하는 주소, 전화번호, 배달원 이름, 쓰레기 수거 시간 등의 정보를 인공위성을 통하여 정부와 회사 컴퓨터로 송신합니다. 이때 주민들의 설문조사에 의해 배달원의 태도 등의 서비스가 나쁜 회사는 불이익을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택배 차량 크기의 배달차에 삼십 리터를 넣은 후 다음 목적지를 향해 달립니다. 이때 배달차 속이 냉동돼 있기 때문에 쓰레기로부터의 악취가 거의 없습니다. 여러 가정에서 수거한 쓰레기로 배달차 속이 꽉 차게 되면 배달차는 회사 지하에 설치된 쓰레기 임시 저장소로 들어가서 가져온 쓰레기들을 분리 전문 직원들에게 전달합니다. 배달차가 임시 저장소로 들어올 때 컴퓨터에 각 가정으로부터 수거한 쓰레기와 재활용품들이 회사에 도착한 시간이 자동으로 기록됩니다.
C. 쓰레기 봉투가 분리 전문 직원들에 의해 한 개씩 처리됩니다. 우선 해당 큐알코드의 분리 시간을 컴퓨터에 기록합니다. 봉투를 분해한 후 쓰레기 내용을 인공지능에 감지시킵니다. 이때 분리수거가 엉터리인 쓰레기를 인공지능이 컴퓨터에 기록하며 인공지능이 분리수거가 잘못됐음을 가정에 통지합니다. 여러 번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시정되지 않을 때는 벌금을 물게 됩니다. 재활용품도 인공지능이 분리하기 때문에 인건비가 많이 절약됩니다. 인공지능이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하여 유리병들을 유리병 대형 박스로 보냅니다. 컨베이어 벨트가 투명 플라스틱 튜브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냄새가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고철은 고철 대형 박스로, 플라스틱은 플라스틱 대형 박스로, 종이상자는 종이상자 대형 박스로. 대형 박스에 쓰레기나 재활용품이 가득 차게 되면 인공지능이 대형 트럭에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쓰레기나 재활용품이 임시 저장소를 바로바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대형 트럭이 임시 저장소를 빠져나가기 직전에 쓰레기와 재활용품의 무게가 측정되고 측정 결과가 컴퓨터에 기록됩니다. 이 데이터에 의해 각 구의 하루 쓰레기 생산량이 계산되고 또 이 데이터에 의해 추가로 필요한 매립지와 소각장이 정확하게 계획됩니다. 이 방법에 점점 더 익숙해지면서 가정에서는 쓰레기와 재활용품을 점점 더 정확하게 분리하기 때문에 인건비가 점점 더 많이 절약되게 됩니다. 정부는 쓰레기 분리에 대한 책을 주민들에게 나눠주고 주민이 책을 봐도 판단이 안 될 때는 정부 담당 부서에 전화하여 상담합니다. 분리 전문 직원들은 씨씨티비를 통해 기계들의 작동 상태를 모니터하게 되는데 씨씨티비 렌즈에 쓰레기 먼지가 껴서 잘 안 보일 때 모니터실에서 스위치를 눌러 워터제트로 렌즈를 닦으면 다시 모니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임시 저장소에는 여러 군데의 대형 공기청정기가 설치되어 있고 쓰레기와 재활용품들은 냉동 상태로 저장돼 있습니다. 지하실 지열 효과에 의해 냉동기의 전기에너지 소비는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유리병인지 플라스틱인지 인공지능이 판단하기 애매모호한 재활용품들만 인공지능이 따로 모아놓으면 분리 전문 직원이 정확하게 판단하여 분리합니다. 컴퓨터 기록에 의해 주민들에게 새로 공급해야 할 쓰레기 봉투, 재활용 봉투, 유해물질 봉투의 개수가 정확하게 계산됩니다.
재활용품 봉투와 유해물질 봉투도 각각 표면에 큐알코드가 새겨져 있으며 정부에서 주민들에게 공짜로 나눠주는데 줄 때마다 컴퓨터에 기록되기 때문에 함부로 낭비할 수 없습니다. 삼. 정확하진 않지만 돈 문제에 대한 발명자 나름대로의 어림 계산을 소개하겠습니다. A. 쓰레기 문제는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서울시만 따로 떼어내서 계산하겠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사람이 열흘 동안에 일반 쓰레기 삼십 리터를 생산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따라서 한 사람이 한 달 동안에 부담하는 쓰레기 비용은 천사백팔십 곱하기 삼, 사천사백사십 원입니다. 서울 시내 인구가 약 천만 명이니까 한 달 동안 서울 시민이 부담하는 쓰레기 비용은 천만 곱하기 사천사백사십, 즉 사백사십사억 원입니다. B. 서울 시내에는 강남구, 종로구, 성북구, 관악구 등 스물다섯 개의 구가 있습니다. 각 구에 한 개의 쓰레기 서비스 회사가 있다고 가정하면 쓰레기 서비스 회사의 평균 한 달 수입은 사백사십사억 원을 이십오로 나눈 십칠억 칠천육백만 원이 됩니다. 물론 이렇게 나누면 상당히 불공평해집니다. 왜냐하면 각 구마다 쓰레기 작업 조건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쓰레기 작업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구마다 직원 수가 달라야 합니다. 그래서 직원 수 비율에 비례해서 돈을 나누는 방법이 가장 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아파트동 내에서 쓰레기 봉투 천 개를 수거하는 시간은 주택가에서 쓰레기 봉투 천 개를 수거하는 시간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에 쓰레기 봉투 수에 비례해서 돈을 나누는 방법도 무척 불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회사마다 받는 돈이 제각기 다르지만 우선 어림 계산을 해야 하므로 어떤 회사가 한 달에 서비스 대가로 십칠억 칠천육백만 원을 받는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직원들이 비위생적인 나쁜 환경에서 심한 육체노동을 하므로 한 달 봉급이 오백만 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십칠억 칠천육백만 원을 오백만 원으로 나누면 약 삼백오십오가 됩니다. 즉 회사 직원이 맥시멈으로 삼백오십오 명까지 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약 이백오십 명은 담당구에서 차를 타고 다니면서 쓰레기와 재활용품을 수거하고 칠십 명은 사무실 근무와 분리수거 근무를 담당하고 나머지 서른다섯 명은 소각장, 매립지, 재활용품 공장 일을 도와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제적인 면에서는 충분히 실현 가능한 상상이라고 생각됩니다. C. 또 재활용품, 헌옷, 중고품 등에 의해 사업 운영 자금이 추가로 생깁니다.
사. 혐오시설이기 때문에 쓰레기 수거 회사가 들어오는 것을 동네에서 절대적으로 반대하기 때문에 A. 정부에서 여러 가지 혜택을 주겠다고 공개하면 동네마다 서로 받아들이겠다고 경쟁을 하게 되는데, 이때 투명하고 공평한 방법으로 한 동네를 추첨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B. 각 구마다 주민들의 투표에 의해 삼십 리터짜리 일반 쓰레기 봉투 가격이 달라집니다. 배달 서비스를 반대하는 구의 봉투 가격은 칠백사십 원이고 찬성하는 구의 봉투 가격은 천사백팔십 원이 됩니다. C. 쓰레기 배달 서비스 회사의 구조에 대한 발명자의 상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교통 편의상 쓰레기 수거 회사의 위치는 해당 구 면적의 중심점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작은 공원의 지하에 지하 오 층 정도로 설치되며 지상층에는 풀과 나무가 심어져 있는 공원이고 지하 일 층은 사무실, 지하 이 층은 재활용품 임시 저장소, 지하 삼 층은 일반 쓰레기 임시 저장소, 지하 사 층은 음식물 쓰레기 임시 저장소이며 지하 오 층은 창고면 좋겠습니다. 개인 회사가 투자하기에는 엄청난 시설비이기 때문에 시설비는 정부에서 부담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D. 마지막으로 각 구마다 여러 사람들이 적극 협조하여 연구하면 쓰레기 처리 과정에서 생기는 새로운 문제들이 큰 고민 없이 바로바로 해결될 걸로 짐작됩니다. 또 여러 사람들의 연구 덕택에 가정에서의 쓰레기 분리 방법이 점점 더 간단, 명료해질 걸로 추측됩니다. 아직까지는 가정에서 일반 쓰레기인지 재활용품인지 판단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오. 다음에 소개할 발명의 내용은 전동 치실과 구두 닦는 기계입니다. 많은 관심 꼭 부탁드립니다. 바쁘신데 불구하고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